네, 안녕하세요. 미래캐스터 황준헌입니다. 2025년 맞이해서 특강들 준비해봤는데요. AI 이야기 빼놓을 수 없겠죠. AI가 바꿔놓을 미래 2025년 버전 준비했습니다. 작년에도 준비를 했는데 이거의 업데이트라고 보시면 되겠고, 오늘 내용은 AI 소식들을 매일 챙겨보고 관심 많으신 분들보다는 야, 이거 대단하다고 하는데 아직까지 실감이 안 난다, 도대체 뭐가 중요한 거야? 라는 분들에게 좀 가이드 역할을 해주는 짤막한 영상이에요. 정말 심도 깊은 이야기를 듣고 싶으신 분들은 제 오프라인 강의를 신청하시거나 아니면 미래 채널 전의 내용들을 보시는 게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어떻게 미래가 바뀔 것인가? 일단 올해부터는 추론하는 AI 시대가 더욱더 활발하게 열리겠죠. 예전의 방식과 다르게 이 추론하는 AI 방식을 사용하게 되면서 문제 해결 능력 그리고 사고 능력이 엄청나게 성장을 했습니다. 그 포문을 연 것은 오픈 AI사의 O1 모델인데 써보시면은 진짜 진짜 똑똑해요. 데이터 양을 막 이제 늘리는 게 아니라 생각하는 시간을 갖게 했더니 성능이 확 올라간 거. 근데 이거는 누구나 무료로 쓸 수 있는 건 아니고요. 유료 가입을 하셔야 되는데 챗GPT 플러스 20달러짜리 가입을 하시게 되면은 일주일에 50번 정도 질문하실 수가 있으시고, 무제한으로 쓰시려면은 여러분들이 프로 모델 200달러짜리 우리 돈으로 거의 뭐 30만 원이 나가는 걸 가입하셔야 됩니다. 근데 이 30만 원도 비싸다고 생각하는데 샘 알트만이 X 계정에 올렸어요. 오히려 이거를 너무 많이 사람들이 사용하고 있어서 회사 차원에서 손해가 나고 있다. 그 정도로 이 실용성을 인정받고 많은 사람들이 쓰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에 더 나아가서 12월에는 O3까지 공개가 됐죠. 그래서 이 O3 모델이 2025년부터 풀리게 될 텐데 O1도 대단한데 뭐 수학이라든지 과학적인 질의 응답이라든지 코딩에 있어서 뛰어난 능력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사람보다 뛰어난 생각하는 AI를 우리가 쓸 수 있는 시대가 올해도 열리게 될 겁니다. 물론 오픈 AI사만 하고 있는 게 아니라 다양한 회사도 이 추론 방식을 요즘에 채택해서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자, 그러면은 사람의 지능을 뛰어넘는 AI를 우리가 쓸 수 있게 된다는 건데 어떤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을까요? 한 사람 한 사람이 이런 AI를 이용해서 다양한 사회 문제, 세계 문제를 해결할 가능성도 긍정적으로 볼 수 있습니다. 자, 돈 많은 사람, 기업은 더 비싸고 더 똑똑한 AI를 쓰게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어요. 이 O1 프로 모델만 하더라도 30만 원을 내야 되는데 그건 돈 많은 기업만 쓰는 거거든요. 앞으로 더 좋은 AI가 나오면은 그거를 또 돈 많은 기업에서 먼저 쓰게 되고, 자, 이래서 AI를 돈 많은 사람들이 더 잘 쓰게 되는, 더 성능 높은 걸 쓰게 되는 이러한 부익부 빈익빈 현상도 우려가 되기는 합니다.
자, 그러면은 기업이 앞으로 신입사원을 채용할 이유가 뭘까요? 자, 경력이 어느 정도 찬 시니어들 같은 경우에는 AI를 이용해서 일하는 게 경력 없는 신입 10명을 채용하는 것보다 나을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의 20대들 같은 경우에는요, AI가 못하는 새로운 일을 하거나 아니면 AI를 아주 기가 막히게 개발하고 활용할 수 있어야겠죠. 자, 다음 미래 생활 변화는 바로 질문의 시대가 이미 열렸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궁금한 거 생기면 제일 먼저 어디에 물어보시죠? 자, 옛날만 하더라도 검색 엔진에 다 몰려 있었는데 제가 강의에서 여쭤보면 요즘에 슬슬 AI에게 가장 먼저 물어본다는 사람이 나타나고 있어요. 조사를 해보더라도 구글 대신에 챗GPT를 가장 먼저 켠다라는 사람이 늘어나고 있다. 왜냐하면 자, 구글에서 오늘 삼성전자 주가 변동 요인들이라고 검색하게 되면 링크만 뜨게 되는데 챗GPT에 물어보게 되면은 인터넷 검색해서 그 내용들을 딱 기사들 읽어본 다음에 정리해서 알려주니까 훨씬 편리한 거죠. 심지어 구글 제미나이의 유료 모델 가입을 하시게 되면은 딥 리서치라는 기능을 이용할 수 있는데요. 말 그대로 아주 심도 깊게 검색을 해줍니다. 제가 오늘 삼성전자 주가와 변동 요인들 똑같이 물어봤는데 이렇게 무려 웹사이트 43개를 조사한 다음에 그 내용들을 토대로 보고서를 작성해줘요. 근데 보고서를 보시게 되면 굉장히 길고 자세합니다. 당연히 저렇게 클릭하게 되면 그게 출처가 어딘지도 표시가 되기 때문에 앞으로 이런 기능이 점점 발달하게 되면서 검색의 시대가 아닌 질문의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게 될 것이고, 생활에서 궁금한 점들, 문제들이 생겨나게 되면 무조건 AI에게 먼저 물어보게 되겠죠. 자, 사람 대신 AI에게 무엇이든 물어보는 시대 이미 열렸습니다. 여러분들도 빠르게 탑승하시는 게 좋으실 거예요. 자, 그럼 기존의 구글 네이버 검색 산업은 어떻게 될 것인가? 물론 둘 다 AI 검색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지만 과연 챗GPT, 퍼플렉시티 이런 먼저 시작한 기업을 이길 수 있을까는 좀 아직까지는 의문이긴 합니다. 자, 이것도 궁금해요. 질문의 시대에 그럼 인간 지식의 권위는 어떻게 될 것인가? 자, 바로 이어서 가죠. 앞으로 미래에는 AI에 대한 신뢰가 점점 상승하게 될 겁니다. 앞으로 사람들이 누구를 더 신뢰할까요? 사람과 AI. 자, 제가 미래채널 MyF에 달린 댓글 중에 인상 깊게 본 게 이거였어요. 요즘 제 8살 아들이 아빠 이거 뭐야가 아니라 아빠 이거 챗GPT에게 물어봐줘 라고 한다는 겁니다. 아이들도 부모보다 선생님보다 AI가 더 많이 알고 있다는 걸 깨닫기 시작하는 거죠. 자, 또 더 버지 기사에선 아주 재미난 얘기가 있었는데요. 사람들이 자신의 논리가 맞다는 걸 증명하기 위해서 요즘에 이런 말을 한다고 합니다. 야, 나 그거 챗GPT한테 물어본 거야. 권위가 생겨난다는 거죠.
자, 그리고 각종 분야에서 사용이 되는데 특히나 암 진단이라든지 뭐 그런 데서도 성과가 나고 있고, X사의 그록 같은 경우에는 의사가 놓친 뼈 골절 상황을 알려줘가지고 화제가 됐습니다. 그래서 앨런 머스크 같은 경우에도 그록이 진단할 수 있으니까 써보라 라고 권장을 하고 있죠. 자, 사람의 지식권위는 앞으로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 교수, 교사, 부모의 지식권위는 과연 유지될 수 있을지. 이게 의료, 법률 등 전문 분야에서 사람들을 제치고 사람들이 AI를 더 신뢰하게 될지도 상당히 궁금해집니다. 자, 신뢰할 수 있으려면 얘네들이 가짜 뉴스, 가짜 정보도 걸러낼 수 있어야 될 텐데 과연 그것까지도 가능할지 한번 지켜보시고요. 자, 다음. 실시간 이미지 분석 기능이 이제 또 풀렸죠. 챗GPT 이 유료 버전에서는 벌써 이용할 수 있습니다.
그 아래에는 여러 권의 책과 장식품들이 보입니다.
카메라 들이대고 물어보면 알려주고요.
책장 옆에는 식물이 있고 방이 전체적으로 잘 정돈되어 있네요.
내 핸드폰 화면 보면서 물어보면은 실시간으로 이미지 정보 파악하면서 알려준다는 거.
지금
자, 그리고 앞으로는 내 노트북 화면을 보면서 AI가 이제 나와
I'm sick mostly kids and windows. Any thing you think would look good on me?
The men's Nintendo Mario Ugly Christmas sweater is a solid choice.
대화를 하면서 여러 가지 것들을 할 수 있습니다. 이 프로그램 어떻게 써야 돼? 이 물건은 어떻게 사는 거지?
What about this pizza look?
이거 어떻게 생각해?
It's kind of fun.
등등 화면을 같이 보면서 이제 결정을 하게 될 것이다.
It is indeed hilarious. It's quirky, festive.
심지어 AI가 내 스마트폰 화면이라든지 PC 화면을 계속 기억하고 있기 때문에 나중에 나 그거 어디서 봤더라? 내가 그 차트 어디서 봤지? 하면은 바로 알려주는 기능 역시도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실시간 이미지 분석의 정확도가 앞으로는 얼마나 높아질까요? 지금은 살짝 애매하거든요. 근데 사람보다 정확해질 가능성 배제할 수 없습니다. 내가 보는 모든 것을 기억해주는 기능, 저는 굉장히 유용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내가 거기 그거 어디서 봤더라? 그 사람 이름 뭐였더라? 다 이제 스마트 글래스에 달린 렌즈가 파악해서 알려주게 될 텐데, 문제는 그거를 사람들이 사생활 침해라고 거부할 가능성도 높다라는 거. 자, AI 비전 기능이 그러면 이 사회 전체, 산업 전체에 어떻게 활용이 될까요? AI가 계속 실시간으로 보면서 파악을 하는 세상 이미 열렸습니다. 자, 그러면 이런 시대에 제일 유용한 디바이스는 스마트폰이 아니겠죠? AI 글래스가 제일 적합할 거예요. 오픈 AI사도 지금 웨어러블 개발하고 있다고 하는데 제 예상으로는 안경일 가능성이 제일 높습니다. 왜냐하면 나의 시선 흐름과 동일하게 카메라가 촬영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미 메타 레이밴 글래스 같은 경우에는 메타사의 AI가 들어가 있죠. 그래서 딱 이제 아보카도 보여주면서 이걸로 뭐 할 수 있어? 주차 한 곳 위치 기억해 두게 한 다음에 내가 어디에 주차했지 하면은 알려주는 기능. 그리고 나중에는 모든 정보를 기억해서 내가 그 어디서 봤더라까지 알려줄 수가 있겠죠. 자, 구글과 삼성도 협력을 해서 지금 안드로이드 XR 플랫폼을 개발하며 하드웨어 제품까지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자, AI 글래스는 제가 생각하기에 최대의 스마트폰 이후에 히트 상품이 될 가능성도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제가 무조건 살 거거든요, 일단. 자, 그리고 메타, 오픈 AI, 구글, 애플 등 AI glass 제품을 만들어내고 있는데 과연 이 시장의 승자는 누가 될지도 궁금합니다. 오픈 AI사가 하드웨어 만들어냈을 때 그것도 파급 효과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문제는 이게 잘 되기 위해서는 사람들이 사생활 침해 거부감을 극복해야 되거든요. 저 사람 안경에 렌즈 달렸는데 나 마음대로 찍는 거 아니야? 내 정보가 그 사람한테 가는 거 싫어. 라든지 내가 이걸 차고 다니면서 내가 하는 모든 행동들을 그 뭐 오픈 AI사라든지 메타사에서 보고 있는 거 아니야? 물론 그래서 on-device 형태로 가려고 하긴 하는데 사생활 침해 거부가 크기 때문에 히트가 안 될 가능성도 있다. 자, 그래도 AI와의 대화는 앞으로 계속 늘어날 것이라고 봅니다. 요즘도 우리가 earbud 이렇게 무선으로 꽂고 있는 사람들 다른 사람이랑 통화하는 거 보게 되면 그냥 혼잣말 하는 것 같잖아요. 근데 지금은 이게 다른 사람이랑 통화를 하는 거지만 앞으로는 earbud 꽂고 아니면 안경 쓰고 얘기를 하는데 이 사람이 사람이랑 얘기하는 게 아니라 AI랑 이야기하고 있을 가능성이 굉장히 굉장히 높다.
Is there a store where I can get cards across nearby? Serendipity Cards is a good choice.
실제로 이렇게 사용했을 때 편리함이 크기 때문에.
Hey, Gemini.
자, 지도도 보여주고 저거 번역해달라면 번역해주고 심지어 AI와의 토론에 내가 끼어가지고 함께 팟캐스트를 만든다든지 아니면 토론 방송을 만든다든지 하는 이 노트북 LM이라고 하는 구글의 서비스에도 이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
Hold on, we have a question. What's up, Josh? Yeah, can you give my son Jimmy a basketball example?
Hey, Jimmy.
AI와 토론도 가능해요.
That's a fantastic idea. Basketball.
자, 그럼 AI 대 사람. 사람들이 누구와 더 대화를 앞으로 많이 하게 될까요? 자, 공공장소에서 AI와 대화하는 사람들을 얼마나 앞으로 자주 목격할 수 있을까요? 지금 혼자 AI랑 얘기하기 좀 그렇죠. 자, 길어지는 AI와의 대화 시간이 인간관계에 어떤 영향을 미칠 것인가? 바로 이어가도록 할게요. AI 친구 연인이 생겨날 것이다. 자, 미래 채널 MyF에서 유사한 설문조사를 돌린 적이 있었는데 미래는 어떤 관계와 시간을 더 많이 보낼까? 친구, 연인, 직장 동료 등 실제 관계보다는 아이돌, 캐릭터, 인플루언서 등 가상관계와 시간을 더 많이 보낼 것이다 라고 했어요. 하지만 이걸 넘어서서 AI와 대화를 하는 사람들이 더 늘어날지도 모르겠죠. 이미 그런 서비스가 나오기도 했어요. 미국에서도 나왔고 이렇게 게이트박스에도 챗GPT가 탑재되기도 합니다. 자, 그래서 오픈 AI사에서 위험 보고서에 이런 내용을 적기도 했어요. GPT-4o의 오디오 기능, 대화 기능으로 인해서 인간이 아닌 존재를 사람들이 의인화할 가능성도 있다. AI 모델과 인간의 상호작용은 인간 대 인간 상호작용에 영향을 미칠 수 있을 수 있다. 자, 외로운 사람들에게는 이점이지만 건강한 인간관계에 부정적인 영향 가능성이 있어서 예의 주시하고 있다는 거예요. 자, 어떻게 될까요? 자, 그래도 영화 허, 그녀에 나왔던 이 배경, 모습들이 현실이 되어버렸습니다. 실제로 이 영화 속 배경이 2025년이라고 하는데 올해 현실이 됐죠. 자, 나중에 이게 홀로그램이라든지 다양한 서비스와 연결이 되게 될 텐데, 자, 그러면 친구 연인 대 AI. 누가 나와 더 친밀한 존재가 될까요?
AI와 사랑에 빠진 사람이 얼마나 될까요? 비율로 치자면. 인간을 더 소중하게 생각하는 사회가 될까요? 혐오하는 사회가 될까요? 이런 점들도 한번 지켜봐야 되는 부분입니다. 또 앞으로 기업 차원에서는 AI 응대 도입을 안 할 수가 없을 거예요. 모든 쇼핑몰 사이트에도 AI가 접목이 되게 되면서 사고 싶은 거 있으면 대화하고 물품들 직접 보여주게 되면서 대화를 통해서 물건을 사게 될 겁니다.
All right, let me ask the agent here. Hey, Seth, how's it going? What can I help you with today? I am fantastic. I'm sorry, I'm in such a hurry. I'm going to go on an overnight camping hike where we're camping on. It's going to be dark, cold.
저거는 마이크로소프트에서 예시로 보여준 거예요.
Should I use these shoes? It's the mountains. It's probably going to be cold. Hey, no worries.
자, 저렇게 내가 들고 있는 샌드를 파악해서 상담을 해주기도 하고, 내가 술집에 가더라도 AI 점원이 뭘 먹고 있는지 파악하고 술잔에 술이 얼마나 남았는지를 파악해서 더 시키지 않겠냐라고 꼬실 수도 있다라는 거.
Let me take a look.
자, 뭐 시식해보라고 그 유혹하는 역할도 AI가 할 수 있습니다. 자, 사회 곳곳에서 AI가 세상을 바라보고 대화를 하면서 이제 응대를 해주게 되겠죠. 자, 모든 서비스에 이런 AI 응대가 도입이 될 것 같거든요. 어떤 일이 펼쳐질까요? 자, AI 응대가 산업과 직업에 미칠 영향이 어떻게 될 것인가? 그리고 또 이런 것들을 쓰려면 각종 AI를 갖다 써야 되는데 어떤 AI API가 가장 많이 사용이 될 것인가? 챗GPT일까? 제미나일까? 아니면 메타의 라마라든지 아니면 알리바바의 Qwen이라든지 그런 오픈 소스들이 정답일까? 이런 경쟁이 지금 펼쳐지고 있죠. 또 우리에게 너무나 유용한 변화는 언어 장벽이 아예 무너져 버렸다는 거죠. 메타 AI가 접목된 메타 레이밴 글래스를 끼게 되면은 안경에 있는 마이크와 스피커를 이용해서 상대방의 언어가 바로바로 통번역이 된다라는 거.
Hey, how are you? How is your knee back training? Gemini.
구글에서도 시연을 보였죠.
Yes.
저기에는 조그만 디스플레이가 달려있기 때문에 한국어 간판을 보고 해석해달라고 하면은 영어로 저렇게 보여주고 있고, 그리고 한국 음식을 팔고 있는 점원과 바로바로 그냥
Which one is spicier, the beef bulgogi or the bibimbap? Bibimbap is spicier, bulgogi is sweeter.
안녕하세요.
대화를 합니다.
무엇을 주문하시겠습니까?
Beef bulgogi.
네, 16불입니다. 아, 그리고 현금만 받습니다.
자, 그럼 세계 여행 다닐 때 너무나 편리하겠죠. 심지어 유튜브에 자동 더빙 기능도 들어가 있기 때문에 해외 유튜브의 영상을 그 사람의 목소리로 한국어로 얘기하는 거를 볼 수도 있다. 내가 유튜브 영상을 올리더라도 전 세계 사람들이 내 목소리를 이용해서 다양한 언어로 듣게 될 것이다. 자, 그럼 이제 언어 장벽이 무너질까라는 질문을 할 때가 아니라 아직 남아있는 언어 장벽은 도대체 뭘까? 이 부분에 신경을 쓰면 되겠고요. 그럼 외국어 교육은 이대로는 안 되겠죠. 어떻게 바뀌어야 될까요? 세계의 소통은 얼마나 더 활발해질 수 있을지도 궁금해집니다. 자, 그리고 창작 기능이 좋아지면서 AI 크리에이터 시대가 이미 열려버렸죠. 지금 동영상 AI 서비스 잘 안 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상상력과 재치를 이용해서 이런 재미난 영상들 너무 많이 나오고 있어요.
특히나 저는 이 사례 너무 좋아합니다. 소방관이 노래로 배우는 아파트 화재 발생 시 행동 요령을 올렸는데 26만 회 나왔죠? 저 영상 보시면 재밌어요. 수노 AI를 이용해서 노래를 만들고 그리고 비글이라는 AI를 이용해서 영상 합성까지 해내는 이런 사람들이 얼마나 늘어날 것인가. 점점 퀄리티는 좋아지고 있죠. 소라가 이미 공개가 됐는데 꽤나 예전 동영상 생성 AI 서비스보다 퀄리티가 좋아졌다. 근데 이걸 넘어서서 구글의 Veo 2 같은 경우에는 아예 물리적인 법칙까지도 너무나 구현이 잘 된다라고 해가지고 요즘에 많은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앞으로 시간이 지나면서 더 좋아질 거예요. AI 창작 기능은 앞으로 얼마나 더 발전을 할 것인가. 자, 기회를 잡을 영역은 누구일까요? AI 전문 감독, 뭐 음악 감독 이런 사람이 생겨날 것일까요? 프로듀서 이런 사람들. 자, 기존 창작자들의 저항이 또 있습니다. 아니, 우리들의 데이터를 마음대로 학습해서 이런 결과를 내놓는 거 아니냐. 그래서 시위가 일어날 수도 있는데 AI 창작 산업에 어떤 영향이 있을지 이건 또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2025년부터는 AI 에이전트 얘기가 꾸준히 나오게 될 겁니다. 추론하는 AI 다음 단계이고요. 실행을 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이제 메일을 전달받았을 때 너가 알아서 그 부서 사람들에게 전달해 달라라고 하면 그 일을 얘가 자동으로 해주는 거고요. 내 컴퓨터 화면에 있는 내용을 파악해서 타이핑하고 마우스 클릭하면서 양식을 채워줘 라고 하면은 실행을 해주는 겁니다. 말 그대로 일하는 AI가 생겨나는 거예요. 근데 아직까지는 뭐 데이터 프라이버시 문제라든지 기술의 복잡성 때문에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지는 않습니다만 2025년부터 각 기업들이 본격적으로 뛰어들기 시작하죠. 그래서 내년, 내후년에는 조금씩 더 좋아지는 AI 에이전트 일을 맡길 수 있을 거예요. 자, AI 에이전트가 정말로 근데 쓸모 있어질 시점은 각 업무마다 다를 것 같습니다. 자, AI 서비스 제공 기업에게 얼마나 많은 수익을 가져다 줄 수 있을지도 상당히 궁금해요. 지금 일반 사용자들에게 밑지고 팔고 있는데 기업이 이 서비스를 이용하게 되면은 사람들이 그 기업의 AI 접목된 걸 이용할 때마다 이용하는 비용들이 다 챗GPT, 그 오픈 AI라든지 구글에 다 나가는 거거든요. 자, 그러면 이때부터는 오픈 AI, 뭐 구글, 앤트로픽이라든지 퍼플렉시티라든지 그런 기업들도 돈을 제대로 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런 AI 에이전트 발달이 산업과 직업에 미칠 영향도 클 텐데 1년, 2년, 3년 많이 다를 것 같아요. 자, 이걸 넘어서서 앞으로는 지들끼리 협업을 합니다. 아예 AI가 조직을 구성하고 조직 단위로 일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내가 명령을 내리게 되면은 그 명령을 각 AI 전문화된 AI 에이전트에게 할당을 해서 또 그걸 종합할 수 있는 AI가 딱 취합을 한 다음에 일을 처리해 주는 거죠. 그래서 이번에 엔비디아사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AI 에이전트 얘기를 하면서 각종 특화된 AI 에이전트를 만들고 통합할 수 있는 AI 서비스를 이용하게 될 것이다 하면서 이런 얘기를 했어요.
AI 에이전트는 조직의 디지털 workforce가 될 것이고, 그러면 여러 AI 에이전트가 생겨나는 것이기 때문에 모든 회사의 IT 부서는 미래의 AI 에이전트의 HR 부서, 인사과가 될 것이다. 그래서 IT 부서는 AI 에이전트를 채용, 훈련, 관리, 평가하는 역할을 수행한다. 아주 재밌죠? 그러면서 새로운 개념이 생긴 것이 바로 AI orchestration. 자, 오케스트라 지휘자가 각종 악기들을 조율하는 것처럼 이런 능력이 필요해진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AI orchestration 어디에서 화제가 되고 있는 말인가 찾아봤는데 미국에서도 화제가 되고 있지 않은 그렇게 많이 사용되는 용어는 아직까지는 아니에요. 자, OpenAI 기준 레벨 5 조직을 단위로 운영할 수 있는 AI. 언제 이 시점이 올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자, 다양한 AI 서비스를 잘 통합할 기술의 구체적인 방식이 뭘지도 아직까지는 정해지지 않았고 올해부터 많이 연구가 될 거예요. 자, 근데 이런 것들 얘기할 때 과연 AI orchestration이라는 단어가 굳이 필요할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냥 잘 조합할 수 있게 한다라고 표현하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AI 에이전트가 발전하고 조직 단위로 일을 할 수 있게 되면 스마트홈도 달라지겠죠. 지금 아마존의 알렉사 역시도 LLM 방식, 이 생성형 AI를 넣으려고 하고 있는데 사실 잘 안 된다고 합니다. 자, 안 되고 있는 내용들을 보시게 되면 응답이 느리고 딱딱하다. 그리고 새로운 알렉사가 스마트홈 통합을 오히려 엉망으로 만들더라. 환각 증세도 있고 복잡한 질문엔 답을 하는데 오히려 타이머 설정, 조명 제어엔 어려움을 겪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기술 구현이 현재까지는 아직 어려움이 있습니다. 물론 내후년, 내후년 점점 좋아지겠죠. 그래서 삼성도 LG도 이렇게 대화가 잘 통하고 상황을 파악하는, 그래서 각종 센서 정보라든지 그런 정보들을 취합해서 선제적으로 고객이 원하는 걸 해줄 수 있는 AI를 꿈꾸고 있습니다. 자, 그럼 AI 집사가 나의 집을 효율적으로 안전하게 드디어 관리해 줄 수 있을 것인가? 지금 스마트홈 관심은 많이 죽었거든요. 다시 커지게 될 계기가 될 수도 있어요. 근데 AI가 내 생활 방식을 계속해서 찍으면서 파악하면서 해야지 제대로 작동을 하게 될 텐데, 그럼 이게 사생활 침해에 대한 우려가 또 생겨나는 거거든요. 하지만 이게 너무나 편리하다면 사람들이 수용할 가능성도 있고요. 기업 역시도 이런 것들 데이터 보호를 중요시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그 내용들이 서버로 옮겨지는 게 아니라 기기 내에서만 처리가 되는 on-device 방식도 요즘에 많이 도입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내용도 재밌어요. 앞으로는 데이터 센터가 AI 덕분에 지능을 생산한다. 작년 GTC에서 엔비디아 젠슨 황 CEO가 한 얘기인데요. 미래에는 데이터 센터가 AI 공장으로 여겨질 것이다. AI 공장의 목표는 수익을 창출하는 것이고 이 경우에는 지능을 생산한다는 거예요. 데이터 센터에 있는 여러 가지 데이터들에 AI가 붙어서 새로운 인사이트라든지 해야 될 일들을 찾아낼 수가 있다는 거죠. 자, AI가 기업의 데이터에서 과연 어떠한 인사이트를 알아서 뽑아낼까요?
그러면 기업의 효율성은 이거 덕분에 앞으로 얼마나 커질 수 있을지도 상당히 궁금하고요. 그러면 기업에 고용된 사람은 이와 관련해서 어떤 일을 하게 될까요? 그런 점들도 새로운 직업으로서의 가능성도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게 단순히 컴퓨터 안에만 있는 게 아니라 물리적인 세계로 나오려고 하고 있죠. 추론하는 휴머노이드 로봇의 시대가 열리고 있다. 젠슨 황 CEO도 저렇게 여러 가지 로봇들 모습을 보여주면서 이런 얘기를 합니다. AI와 로봇공학이 결합된 휴머노이드 로봇은 미래 사회와 산업의 혁신을 가져올 것이다. 예전과 다르게 이제 추론하고 생각하고 실시간으로 상황을 파악할 수 있는 AI가 로봇에 탑재를 하게 되면서 알아서 얘네들이
Hey, figure one, what do you see right now?
I see a red apple on a plate in the center of the table, a drying rack with cups and a plate, and you standing nearby with your hand.
판단을 하고 계획을 세우고 몸을 움직일 수 있게 된 거예요. 사람이 구체적으로 지시를 하지 않더라도. 자, 이뿐만이 아니라 테슬라의 옵티머스 로봇 역시도 테슬라에서 사용된 FSD 방식이 도입이 되면서 그 성과가 굉장히 뛰어나지고 있죠. 여기에 그록까지 들어가게 된다면, X사의 그록까지 들어가게 된다면 대화까지도 잘 통하게 될 겁니다. 자, 근데 휴머노이드 로봇이 인건비보다 효율적이고 저렴해질 수 있을지는 한번 지켜봐야 돼요. 그게 언제가 될지. 자, 그리고 휴머노이드 방식 자체가 최선의 방법일지도 잘 모르죠. 왜냐면 더 단순한 방법이 효율적일 수도 있으니까. 그럼 차라리 스마트 팩토리 자체를 만들어 버리면 되지 않냐? 로봇이 왜 필요하냐? 자, 휴머노이드 로봇 같은 경우에는 공장 시설을 바꿀 필요 없이 사람이 일하는 환경 자체에 넣으면 되기 때문에 오히려 편하다라는 거예요. 자, 근데 저는 더 기대하는 게 그 휴머노이드 로봇 발전에 활용된 기술이 그냥 단순한 뭐 바퀴 로봇이라든지 그런 데에 들어가게 됐을 때 오히려 저렴하면서 그 일정 분야의 효과를 드러낼 수 있는 다양한 역할을 하게 되지 않을까라는 점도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 밖에도 AI가 신약 개발을 현재 돕고 있죠. 자, 구글 딥마인드사의 데이비드 하사비스 그 CEO가 알파폴드라고 해서 단백질 설계 예측을 할 수 있는 그런 모델을 만들었는데 그걸 통해서 노벨상을 획득했다라는 소식은 들으셨을 거예요. 그래서 단백질 구조를 파악을 한 다음에 뭐 감기 바이러스, 항체, 단당 이런 것들이 조합됐을 때 어떤 결과가 있을지를 시뮬레이션을 AI가 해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엔비디아사 역시도 바이오니모라고 해서 그 파운데이션 모델을 공개를 했고요. 자, 그러면은 AI가 신약 개발이라든지 실질적인 도움을 줄 수 있다는 건데 실제로 AI로 개발이 된 아주 좋은 약은 언제 나올 것인가? 그건 한번 지켜봐야 되고요. 그럼 코로나19와 같은 신종 전염병에 대한 신속한 대처가 가능해질 가능성도 열렸습니다. 이게 과연 인류 건강 증진에 얼마나 영향을 주게 될지도 매우 매우 궁금해요.
자, 심지어 AI가 날씨 기후 예측도 잘합니다. 기존의 슈퍼컴퓨터의 물리 상황을 방정식으로, 아주 복잡한 방정식으로 계산한 것보다 더 잘한다는 거예요. 기존의 데이터를 학습해서 그리고 현재 상황을 입력하게 되면은 그 예측을 이제 6시간 아니면 12시간 단위로 하게 되는 건데 기존 슈퍼컴퓨터보다 이게 정확하다라는 것이죠. 물론 아직까지 한계는 있지만 연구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연구가 진행이 되다 보면은 아예 지구의 전체적인 기후변화 상황을 시뮬레이션 할 수 있기 때문에 기후변화로 인한 여러 가지 위기 상황들을 해결할 가능성도 열릴 수 있어요. 자, AI 덕분에 정확한 날씨 예보가 가능해질 것인가? 그리고 데이터를 통한 AI 예측이 기존 슈퍼컴퓨터 물리 계산 예측 방식을 완전히 대체해버릴 것인가? 비용도 월등히 싸다라고 알려져 있거든요. 자, 지구를 시뮬레이션하는 AI가 기후변화에 대한 악영향을 해소해 줄 수 있을까도 상당히 기대가 됩니다. 자, 마지막은 디지털 가상세계 메타버스와의 결합이에요. 자, 메타버스 3D 세계를 만들려면 사람이 일일이 만들었어야 하지만 이제는 AI가 월드 모델이라고 해가지고 세계 자체를 아예 만들어버립니다. 360도로. 그러면 게임 제작할 때 훨씬 편리해질 것이고, 이런 메타버스 가상 공간 안에 NPC라고 하죠. 내가 플레이할 수 없는 그런 캐릭터들과 대화를 하면서 여러 가지 상호작용을 할 수 있다. 게임이건 아니면은 여러 경제, 교육, 메타버스도 마찬가지고요.
How are you? Unfortunately, not so good. How come?
그럼 훨씬 더 유용한 메타버스 세계를 구축할 수가 있겠죠.
I am worried about the crime around here.
자, AI 발달이 메타버스 산업에 다시 불을 지피게 될 것인가? 이건 좀 장기적으로 봐야 될 것 같고요. 생성형 AI로 더욱 편리하고 저렴한 메타버스 구축이 정말로 가능해질 것인지, 지금은 아직까지는 어색한 부분이 있지만 점점 좋아지겠죠. AI NPC와 대화하고 친구 연인까지 될 수 있는 시대가 올 것인가? 올 것 같은데 시기는 정확하게 예측이 어려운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2025년 판으로 정리해서 보여드렸는데 아주 짤막짤막짤막하게 정리해드린 거고요. 보다 자세한 내용은 유튜브 채널, 제 채널을 쫙 보시던지 아니면은 특강을 저한테 의뢰해 주시면은 제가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AI 올해도 활약이 엄청날 것 같죠? 앞으로 우리의 미래 생활을 어떻게 바꿔 놓을 것 같으신지 여러 가지 생각들 댓글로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미래사회 변화를 업데이트하고 싶으신 기업 및 기관, 그 밖에 미래 트렌드 교육이 필요하신 분들은 myf21naver.com 이메일로 연락주세요.